안녕하세요. 유상민 목사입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줄지 않는 가운데 이번 주간은 교회 주변이 시끌시끌합니다. 어제 오전에 구청으로부터 동네의 한 마트 방문자는 코로나 검사를 받으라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교회 근처에 있는 마트이기는 하지만 저나 제 가족이 이용하는 곳은 아니라서 그저 그러려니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교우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 상황이 생각보다 아주 심각합니다. 마트 직원들 중 다수가 이미 코로나에 감염이 되었고요. 마트뿐만 아니라 동네 필라테스점과 초등학교에서도 코로나 확진자가 다수 나왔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번에 확진자가 많이 나온 그 마트는요, 우리 교우들도 많이 이용하는 곳이라서 우리 교우들 중에서도 어제 오늘 코로나 검사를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다행히 교우들 중에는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이 없고 또 그 직원들 외에 주민들 중에서도 양성 판정 받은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래도 마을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이렇게 많이 나오니까 왠지 더 긴장이 됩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 각자 더 조심하고 우리가 더 힘껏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수밖에는 달리 도리가 없습니다. 오늘 묵상집을 한 권 써달라는 부탁을 받았는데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제 이름으로 책을 내주겠다는 부탁이었는데요. 솔깃하기는 했지만 못하겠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제 역량이 미치지 못하는 부탁이기도 했고요. 또 시간도 맞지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부탁을 거절한다는 것은 항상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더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부탁을 다 들어줄 수는 없는 일입니다. 아무튼요, 지금이 8월 중순인데 최소한 올 연말까지는 한눈 팔지 않고 제 자리 잘 지키겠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읽을 말씀은 역대상 23장부터 26장까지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지만은 다윗은 자신이 성전을 건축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성전을 건축할 자기 아들을 위해서 성전 건축에 필요한 재료들을 이미 넉넉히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성전에서 봉사할 레위인들의 조직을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레위인을 직무와 가문에 따라서 계수하고 레위의 아들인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서 24반열로 나눈 후에 각각 그들에게 새로운 직임을 맡겼습니다. 그러나 레위인 중에서 아론의 자손들은 레위인의 반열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론의 자손들은 어떤 일을 할 사람들이에요? 아론의 자손들은 여호와 앞에 성별되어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론의 자손을 제외한 레위인들은 성전 뜰과 골방에서 제사장을 도우면서 섬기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비록 레위인들이 맡은 일들은 대부분 힘들고 궂은 일들이었지만은 그러나 그들의 그런 섬김과 수고를 통해서 제사장의 직무 그리고 성전 예배는 더 온전해질 수가 있었습니다. 다윗은요, 레위인의 조직과 직무를 새롭게 정비한 후에 아론의 계열에 있는 제사장들도 24반열로 나누고 그들에게 각각 성전의 직무를 맡겼습니다. 다윗은요, 이 모든 일들을 제비를 뽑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제비를 뽑아서 제사장의 반열을 나누고 또 제비를 뽑아서 그들의 직무 순서를 정했습니다. 이렇게 제비를 뽑아서 한 것은요, 혹시라도 아론의 자손들 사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불필요한 갈등과 혼란을 막고 그리고 성전 예배와 봉사를 질서 있고 또 온전하게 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은 레위 자손 중에 남은 자들에게도 제사장들처럼 동일한 원칙과 규례를 따라서 반열을 정하고 직무를 맡겼습니다. 가문과 서열대로 중요한 일을 맡긴 것이 아니라 좋은 가문에는 좋은 일을 맡기고 또 그렇지 못한 가문은 나쁜 일을 맡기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라 공평하게 제비를 뽑아서 맡겼습니다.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요, 그 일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 결과에 순종한다는 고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정말 신앙적인 행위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공평한 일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나오는 대로 나오는 대로 반열과 직무를 정한 것입니다. 공정한 절차를 통해서 누구에게나 공평한 섬김의 기회를 준 것입니다.
성전 봉사는 레위인이라면 누구나 감당해야 될 특권이자 의무였기 때문에 모두가 이 일을 했어야지만 했고, 어떤 사람에게 특혜가 돌아가지 않도록, 또 어떤 사람에게 손해가 끼쳐지지 않도록 신중을 기해서 또 믿음으로 제비를 뽑은 것입니다. 다윗은 성전에서 찬양하는 직무를 맡은 사람들도 24반열로 나누고 왕의 지휘와 세 악장의 지도 아래 두었습니다. 그들은 공평하게, 능숙하게, 그리고 함께 그 모든 직임을 감당했습니다. 다윗은 성전 예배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성과 영광이 더욱더 드러나고 나타나기를 바랬습니다. 다윗은요, 또 가문의 세력과 관계없이 제비를 뽑아서 성전의 동서남북에 있는 문마다 매일 24명씩 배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문지기들을 세운 것이에요. 문지기들을 세워서 성전에 드나들 수 있는 모든 문과 길을 지키게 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어떤 가문의 세력에 따라서 한 것이 아니라 가문의 세력, 가문의 규모, 가문의 명성 여기에 관계없이 똑같이 제비를 뽑아서 이 일들도 결정을 한 것입니다. 제사장과 성가대처럼 성전 예배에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자들이잖아요. 문지기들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고되고 또 폼이 들나고 죄송한 표현이지만 하찮은 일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 역시 성전의 문을 지키는 문지기들 역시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고 보호하는 매우 중요한 직임을 맡은 자들인 것입니다. 어제 우리가 다윗과 솔로몬을 비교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다윗과 솔로몬은 맡은 일이 다르다. 그러니까 다윗의 일은 뭐냐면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일이었고, 솔로몬이 맡은 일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었다. 맡은 일이 다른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성전에서 봉사하는 레위인들도 맡은 일이 다른 것입니다. 어떤 일은 더 중요하고 어떤 일은 덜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맡은 일이 다른 것이에요. 어떤 이들은 제사장의 일을 했고요. 어떤 이들은 제사장 가까이서 수중드는 일을 했고요. 어떤 이들은 성전의 문을 지키는 문지기 일을 한 것이에요. 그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중요한 일이고 어떤 것이 덜 중요하다는 것이 아니라 맡은 일이 그렇게 서로 다른 것입니다.
다윗은 성전 안에서 봉헌된 전리품과 성물을 지키는 곳간지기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에 많은 물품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뭐 전쟁에서 거둬들인 전리품들도 있었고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쓰는 성물들, 구별된 성물들, 또 제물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것도 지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곳간지기들도 두었습니다. 성전 밖에는 이스라엘을 부정과 불법으로부터 지키기 위한 관원과 재판관들도 세웠습니다. 이들은 전쟁과 일상에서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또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백성들이 기억하고 또 구현하도록 도와주는 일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아무튼 성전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들을 직무에 따라서 직임에 따라서 다윗은 다 새로 조직을 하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을 때 그 성전에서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도록 모든 준비를 다 갖추었습니다. 지금까지 역대상 23장부터 26장까지 말씀에 대한 길라잡이였습니다. 내일 읽을 말씀은 역대상 27장부터 29장까지 말씀입니다. 이미 살펴본 대로 제사장은 24반열로 나누어서 1년에 두 주간씩 각각 성전에 올라가서 직무를 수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항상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일을 한 것이 아니라 24반열로 나누고 24반열이 돌아가면서 한 반열이 두 주씩 돌아가면서 성전의 일을 했던 것입니다. 그 순서는 제비를 뽑아서 결정을 했고 그때 어떤 정치성은 최대한 배제가 되었습니다. 제사장을요 24반열로 나눈 것은 24라는 숫자의 의미보다는 그 당시 이미 제사장의 수가 상당히 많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성전에 대해서 어제 오늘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러분, 성전은 외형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솔로몬이 최선을 다해서 성전을 지을 수 있게 준비한 거잖아요. 최고의 헌물을 가지고 최고의 성전을 짓게 한 것이잖아요. 그러나 그것이 성전의 전부는 아닙니다. 성전은요, 외형도 중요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건물도 중요하지만 사람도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전이건 무엇이건 건물이란 것은 어떻습니까? 건물은요, 시간이 지나면은 낡아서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금과 은으로 지어놓은 성전이라 하더라도요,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게 되고 또 무너지게 되는 것이에요. 실제로 솔로몬이 지은 이 성전은 어떻게 됐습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할 때 무너졌잖아요. 그 후에도 성전, 하나님의 성전, 건물로서의 이 성전은 무너지고 세워지기를 계속해서 반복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건물은요, 온전한 성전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건물로서의 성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아니라 건물로서의 성전은 온전하지 않다. 건물로만은 성전이 될 수 없다 하는 것입니다. 성전은요, 건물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사람들의 헌신으로 지어진 그 건물과 그곳에서 그 건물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도 중요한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곳에 가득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으로 성전은 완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은요, 건물을 성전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건물은 성전이 아니다, 이것도 아니고 건물과 사람, 건물은 어떻게 지어진 거예요? 사람들의 헌신, 수고, 열정, 이것으로 지어지는 거잖아요. 돈으로 짓는 것이 아니라 그 건물과 그 안에서 예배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그 건물의 주인이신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것이 다 더해질 때 성전이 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교회, 성전 하면은 생각하는 것이 건물 아닙니까? 오늘 우리는 건물 중심의 성전, 건물 중심의 교회에 미혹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잘 지어진 건물의 교회, 잘 건축된 건물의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들은 자기들 교회의 건물을 자랑하고, 그렇지 않고 허술한 건물의 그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성도들은 그 건물 때문에 왠지 주눅이 들고, 여러분 그러지는 않습니까? 그것은요, 정말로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당, 건물로서의 예배당 중요하지요? 그러나 이 예배당 안에 여러분의 삶을 채우시고 여러분의 헌신을 채우셔야 합니다. 그게 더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배드리는 예배당, 건물로서의 이 예배당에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모두 더해질 때 건물로서의 예배당, 왜 그것이 중요하냐면은 우리 헌신으로 지은 거잖아요. 우리의 헌신, 수고, 믿음, 열정 이것으로 지은 거잖아요. 그 결과물이니까 중요하지요. 그 건물로서의 예배당, 그 안에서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우리의 헌신, 우리의 수고, 마음을 다한 우리의 예배, 그리고 무엇보다 그곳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영광, 그것이 더해질 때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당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성전, 그런 예배당을 꿈꾸고 또 그런 예배당을 세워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어제도 우리의 왕이시고 오늘도 우리의 왕이시고 앞으로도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고맙습니다.